안녕하세요. 한 번에 합격한다. 원샷 원킬 전산회계입니다. 이번 강의는 전산회계 1급 104회 2강 실무 강의를 진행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 회사 이름이 광주기계이네요. 우리 회사는 기계 부품을 제조하여 판매하는 중소기업입니다. 중소기업에서 대표이사의 개인적인 지급금은 가지급금이 되겠죠. 개인적인 용도로 사용한 금액은 가지급금이 됩니다. 먼저 1-1번 거래처 등록 메뉴에 따라서 거래처를 추가 입력하라 그러네요. 자, 이 문제에서는 주소 입력 시 우편번호 입력은 생략해도 무방함 이란 말은 우편번호 입력 안 하는 게 유리하죠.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제가 미리 입력을 해 두었는데요. 자, 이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거래처 등록하는 것은 크게 문제 없습니다. 보석상사고요. 자, 이렇게 항목이 여러 개인 것은 입력이 끝나고 나면 반드시 이렇게 정확하게 입력이 되었는지 체크를 해 주셔야 됩니다. 회사 이름, 오타 없는지, 사업자 등록번호, 자, 동시 제가 선택했는데요. 자, 여기에 동시되어 있죠. 확인하시고, 그리고 대표자 이름, 업태, 종목, 주소, 경기도죠. 경자가 빠졌네요. 끼워 넣겠습니다. 자, 이렇게 혹시나 잘못된 게 있다든지 저도 미처 확인을 못했는데요. 확인을 이렇게 하실 수 있도록 하십시오. 그리고 홍문동은 위쪽에 적으셔도 좋고 아래쪽에 홍문동이라고 입력하셔도 무방합니다. 아무튼 거래처 등록에서는 입력하고 나서 꼭 이렇게 하나씩 정확하게 입력이 되었는지 확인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 하나 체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2번 한번 보겠습니다. 자, 계정과목 및 적요 등록인데요. 복리후생비, 판매비와 관리비 811번이죠. 대체적요 3번에 임직원 피복비 미지급이네요. 예, 알겠습니다. 자, 계정과목 및 적요 등록 메뉴를 선택해 주시고 여기서 코드를 알고 있으면 811번 바로 가시면 되고요. 아니면 컨트롤 F를 이용하셔서 복리, 후생비 입력하시면 되는데요. 우리가 지금 판매비와 관리비는 800번대를 의미하게 됩니다. 그리고 600번대와 700번대는 우리가 사용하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복리후생비 찾아졌고요. 코드 번호 판매비와 관리비 기억하시고, 자, 다음입니다. 자, 여기 보니까 임직원 피복비 대체적요 3번에다가 대체적요 여기다가 3 입력하시고 임직원 피복비 미지급입니다. 임직원 피복비 피복비 미지급 이렇게 하고 엔터. 항상 입력은 해당 라인을 벗어나서 다음 라인에 위치해야지만 입력이 완료된 겁니다. 자, 3번 문제입니다. 전기분 재무제표를 검토한 결과 다음과 같은 오류를 확인하였다. 관련된 전기분 재무제표를 모두 수정하라 그러네요. 외주 가공비가 제조원가에 속합니다. 500번대란 말이죠. 550만원이 누락된 것으로 확인되었다. 자, 여기에 학생이 손을 들었습니다. 자, 어르신이 있는데요. 여보게 젊은이, 그 손이 누구 손인가? 이 손. 이럴 때 학생이 제 손인데요 라고 되어 있죠. 자, 우리 고치는 순서입니다. 순서는 여기에 보시면 제조원가 명세서 있죠. 제조원가 명세서 1번 이거 고치고, 2번 전기본 손익계산서 제손, 잉, 이익잉여금 처분계산서 3, 재무상태표 4. 이 순으로 고치고 나오기 전에 숫자를 하나 기억했다가 다음에 반영을 하는 이런 과정을 반복하게 됩니다. 자, 먼저 제조원가 명세서부터 고치네요. 외주 가공비 550만원 입력하겠습니다. 제조원가 명세서 눌러주시고요. 여기서 외주, 자, 외주 가공비 나오네요. 확인. 얼마? 5500불. 자, 이렇게 하면 고치라는 것은 다 고쳤습니다. 자, 나오기 전에 하나를 기억해야 되는데요. 여기에 보면 단기 제품 제조 원가 있죠? 80 8015만원, 80150을 기억하셨다가 빠져나오고 손익계산서입니다. 전기본 손익계산서 갔어. 여기에서 어디에 제품 매출원가 돈을 클릭해 주시면 단기 제품 제조원가 이것을 바꾸어 주셔야 됩니다. 80150불 바꾸어 주시고 확인. 그러면 손익계산서는 끝이 났습니다. 자, 단기 순이익이 1853만원인데요. 기억하셔도 좋고 이것은 이익잉여금 처분계산서에서 불러오기로서 반영이 자동으로 됩니다. 그래서 저도 기억하지는 않겠습니다. 어디서 제손, 잉, 이익잉여금 처분계산서 가서 여기에서 자, 이 당기순이익 금액을 바꾸어 줘야 되는데요. 여기에 보시면 불러오기가 있습니다. 이거 눌러주시면 자동으로 반영이 됩니다. 아니면 기억을 해두었다가 메모해두었다가 입력하셔도 무방합니다. 저는 불러오기가 편하니까 불러오기. 전기본 손익계산서의 당기순이익을 불러오시겠습니까? 예. 그러면 바뀌었죠? 1853만원. 자, 다 되었고요. 그리고 빠져나오기 전에 미처분 이익잉여금 있죠? 내년에 2월 이익잉여금으로 바뀌게 됩니다. 3676만원, 36760불, 36760불 적어 놓으셨다가 재무상태표에 가서 2월 이익잉여금입니다. 여기에 2월 이익잉여금에 36760불 이렇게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본인이 정확하게 했는지 하지 않았는지 확인, 대차 차익이 발생하지 않으면 정확하게 된 거고요. 대차 차익이 발생하면 다시 하셔야 됩니다. 두 번째입니다. 방금 이 문제입니다. 이 문제에서 가장 주의하실 점은 내가 두 번을 해봤는데도 대차 차익이 발생하면 이 문제는 버리셔야 됩니다. 넘어가셔야지. 여기서 5분, 10분, 20분 오래 하시는 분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시간 초과로서 불합격되겠죠. 그러니까 두 번, 최대 두 번까지 해보시고 아니면 넘어가시면 됩니다. 두 번까지 한다 하더라도 다른 문제에 영향이 없으며 4점짜리니까 맞은 만큼 점수를 줍니다. 예를 들어서 외주가공비 이것만 입력했습니다. 그러면 1득점을 하게 된다는 의미가 됩니다. 자, 일반전표 입력입니다. 자, 7월 10일입니다. 서창상사의 외상매출금 1,000만원을 서창상사가 보유하고 있던 약속어음 1,000만원으로 배서 양도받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 문제에서 가장 큰 키워드죠. 배서 양도가 됩니다. 자, 배서 양도란 제3자가 발행한 어음을 지급해도 배서 양도, 받아도 배서 양도가 되고요. 배서 양도라는 키워드가 나오면 꼭 두 가지를 생각하셔야 됩니다. 첫 번째, 배서 양도 하거나 받으면 무조건 받을 어음입니다. 두 번째, 제3자를 거래처로 걸어줍니다. 자, 이 내용은 외상매출금을 받는 내용입니다. 즉 배서양도니까 받을 어음으로 받았단 말입니다. 다음, 외상매출금은 서창상사한테 받는 거고요. 이 어음은 신흥기전이 발행한 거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따라서 분개를 하면 외상매출금이라는 자산이 줄어들고 그리고 배서양도 받을 어음이라는 자산이 증가되겠죠. 그래서 결과는 이렇게 됩니다. 자, 이 내용을 7월 10일 날 입력해 보겠습니다. 일반전표 7월 10일입니다. 07월 10일 월과 일은 두 자리로 입력해 주는 게 좋습니다. 3번 받을어음 110번이죠. 신흥 기전 맞고 10뿔뿔. 그리고 대변 4번 외상매출금이네요. 108번 서창 자, 이 코드 번호는 굳이 외우실 필요가 없고요. 자주 쓰는 계정 과목 코드는 우리 회계인으로서 기본적으로 자주 쓰는 거 한 10개 정도만 알아주시면 빠르게 입력됩니다. 입력이 끝나고 나면 꼭 이거 맞는지 안 맞는지 혹시 잘못 입력된 게 있는지 없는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회계하는 사람은 내 눈으로 보지 않은 것은 믿어서는 안 된다. 이거 의외로 차변대변 자리 바꾸어 적는 경우 많이 있고요. 거래처도 잘못 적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러니까 꼭 확인하시고 넘어가시기를 바랍니다. 자, 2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8월 8일입니다. 지난달 근로소득 지급액에 대한 원천징수세액인 예수금 22만원 중 20만원은 보통예금으로 납부하고 나머지는 현금으로 납부하다. 자, 이 문제에서 키워드는 원천징수가 되겠죠. 자, 원천징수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근로자가 한 달 동안 일을 하게 되면은 우리 회사가 급여를 주겠죠. 급여 지급 시 근로자가 납부해야 될 소득세와 지방소득세를 원천징수하게 됩니다. 이 돈을 다음 달 10일까지 국세청에 납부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런 과정을 거치게 되고요. 이때 원천징수가 나오면 두 개 중에 한 개죠. 예수금 아니면 선납세금이 되는데요. 자, 내가 돈을 지급하면서 내가 원천징수하면 예수금, 이자 같은 것을 받으면서 원천징수 당하면 선납세금. 참고로 선납세금은 부채가 됩니다. 자, 이 문제는 예수금을 납부하는 내용인데요. 무엇으로? 보통예금 20만원 그리고 현금 2만원 납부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아주 간단한 문제네요. 104회 문제가 좀 쉬웠다 이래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자, 입력하러 갑니다. 08월 08일 차변 3번 예수금이죠. 254번 금액은 22220불. 대변 4번 보통예금 금액은 얼마? 20만원. 그리고 대변 4번 현금 2만원. 자, 입력이 끝나면 여기서 탭키를 눌러주시면 바로 이렇게 라인이 벗어납니다. 확인 8월 8일 차변 예수금 대변 보통예금 현금 거래처 걸리는 거 없고 금액 예 맞습니다. 크게 문제 없습니다. 자, 3번입니다. 9월 30일 창고에 보관 중인 제품 720만원이 화재로 인하여 소실되었다. 당사는 화재보험에 가입되어 있지 않다. 자, 이 문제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 키는 화재로 인하여 소실되었네요. 이렇게 도난이라든지 또는 화재, 지진, 화산폭발 이런 자연재해로 손실을 입게 됩니다. 이런 손실을 재해 손실이라는 거 하나 기억하시고요. 그거는 어느 정도 다 맞히실 수 있으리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것은 자, 지금 대변의 제품 매출이 아니라 제품이 되겠죠. 이렇게 대변의 재고자산 자체가 나오면 꼭 적요번호 적요 8번 타 계정으로 대책을 걸어주셔야 된다는 거, 그거 하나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한번 볼게요. 재해 손실 방금 말씀드렸고요. 화재라든지 태풍, 홍수 이런 거로 입는 손실을 재해 손실이라며 제품 매출이 아닙니다. 제품이 되고요. 이렇게 대변의 재고자산 자체가 나오면 적요번호 8번 꼭 걸어주셔야 됩니다. 출제위원은 이것을 물어본 문제가 됩니다. 자, 한번 입력하러 갈게요. 09월 3일 차변 3번 재해 손실이네요. 재해 손실 금액은 7200불. 대변 4번 제품이죠. 제품 금액은 7200불인데요. 여기에 적용입니다. 8번입니다. 8번 타 계정으로 손익계산서 반영분 있죠. 8번을 적어주시면 이렇게 자동으로 나타납니다. 입력이 끝났으니까 오, 이 큰일 날 뻔했네요. 제가 9월 30일인데 9월 3일이죠. 잘못 입력됐습니다. 자, 이럴 때는 이거 선택해서 눌러주시고요. 이 날짜를 이동이 가능합니다. 자, 여기에 보시면 이동이라고 있죠. 복사 밑으로 향하는 거 눌러주시고요. 몇 월 며칠 09월 30일. 자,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9월 30일 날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9월 30일 날 나와 있는 거 보이시죠? 09월 03일 한번 볼게요. 자, 없어졌죠? 자, 이렇게 이동이고, 자, 방금 제가 일부러 틀린 게 아닙니다. 저도 이렇게 입력하는 과정에서 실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만약에 확인 안 하고 넘어갔더라면 그 실수를 못 찾았죠. 확인을 하게 되면 이런 것이 파악됩니다. 의외로 이런 실수가 많다라는 겁니다. 4번 10월 20일 주 상록에 판매한 제품을 화물차로 발송하면서 운임비 25만원을 현금으로 지급하고 운송장을 발급받다. 자, 이 문제에서 제1 키워드는 운임비, 운반비, 택배비가 되겠고, 두 번째 화물차로 발송했네요. 이거 지뢰가 하나 있습니다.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입니다. 먼저 운임이네요. 운반비가 나오면 사자 기억하셔야 되겠죠. 살포 팔다입니다. 살 때 운반비는 구입하는 것 가격 안에 포함시키고 운반비로 적지 않습니다. 그래서 살포, 팔다, 팔 때는 따로 적어야 됩니다. 지금은 팔 때이기 때문에 운반비로 적어야 된다. 이게 하나 키가 되겠죠. 물론 대변은 현금이 되겠고요. 두 번째입니다. 자, 판매한 제품을 화물차로 발송하면서, 자, 여기에 화물차가 나왔네요. 언뜻 보면 이거 운반비인데 500번대 운반비로 하실 확률이 있겠습니다. 아닙니다. 제품은 어디서 판다? 사무실에서 팔겠죠. 그러니까 판매용으로 받아들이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800번대 운반비가 맞다라는 거예요. 화물차에 꼬여서는 안 된다. 이거 정리하겠습니다. 자, 따라서 운반비를 한번 살펴보면 운반비 택배비입니다. 살 때는 구입 가격에 포함되고요. 팔 때는 따로 적어야 됩니다. 그래서 운반비는 살포, 팔다 이렇게 제가 정리를 해두었습니다. 내용은 크게 어려운 내용이 아닙니다. 자, 입력하러 갈게요. 10월 20일입니다. 10월 20일. 10월 20일. 차변 3번 운반이죠. 운반. 운반비 824번 운반비. 금액은 얼마? 250불. 대변 4번 현금이네요. 현금 250불. 입력이 끝나면 꼭 차변 대변 거래처 금액 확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뭐 크게 문제 있다든지 그런 문제는 없는데 다만 화물차로 해서 이게 500번대 운반비로 할 확률도 있지 않겠나 이런 생각은 가집니다. 조심하실 수 있도록 하십시오. 8일입니다. 자, 보유하고 있던 자기 주식 중 300주 액면가 우리 회사 주식 발행하거나 아니면 소각할 때는 액면가가 필요하지만 나머지 자기 주식일 때는 액면가가 필요 없어요. 1,000원짜리 취득가액 1,500원 얼 주당 1,300원에 처분하고 처분대금은 모두 현금으로 수취하였다. 예, 돈은 현금 받았네요. 처분 전 자기주식 처분이익 계정 잔액은 없는 것으로 하며 하나의 전표란다. 아, 출제위원님 너무 친절하게 잘해주십니다. 자, 이거 의외로 자본금을 증가시키는 경우가 있는데요. 우리 주식에 관련된 거 잠시만 살펴보겠습니다. 자, 우리 회사 주식의 일생은 사람과 같습니다. 사람도 태어나고 성장기를 거쳐서 사망을 하게 되는데요. 자, 사람이 태어나듯이 주식을 발행하는 것을 증자라 그럽니다. 증자를 하면 대변에 자본금이 증가되죠. 이 자본금은 액면가 곱하기 발행 주식수가 됩니다. 더 받으면 주식 발행 초과금, 작게 받으면 주식 할인 발행 차금이 되고요. 성장기죠. 이게 바로 자기 주식입니다. 의외로 이 두 가지를 많은 수험생들이 혼란을 겪고 있는데요.
자, 주식을 발행, 자본금이 증가되려면 꼭 문제 보시면 주식을 발행하였다, 발행이란 말이 꼭 나옵니다. 그런데 자기 주식인 경우는 단기 매매증권처럼 우리 회사 이미 만들어진 우리 회사 주식을 사고 팔고가 가능합니다. 그것이 자기 주식이에요. 지금은 자기 주식이 출제되었습니다. 그리고 우리 회사 주식을 구입해서 소각 태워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것이 감자가 되겠죠. 그러면 자본금이 줄어드니까 차빈이 자본금이 되며 이 자본금은 항상 액면가 곱하기 발행주식수가 됩니다. 즉 증자와 감자일 때는 뭐 자본금이 증가된다고 증자, 자본금이 줄어든다고 감자라고 하며 지금은 이 자기 주식입니다. 의외로 실수가 많은 부분이니까 감자는 자주 안 나오니까 크게 관계없는데요. 방금 이 문제를 뭐 자기 주식으로 해야 되는데 자본금으로 하시는 분이 있을 수 있겠다. 실수하지 않도록 바랍니다. 두 번째입니다. 자, 실무 문제 아래의 자본 계정들이 나오면 반드시 반대 계정 금액을 조회한 뒤 총계정원장에서 조회하면 됩니다. 상계 처리한 후 처리해야 됩니다. 아주 실수가 많습니다. 자, 썩은 감자 그리고 맛있는 감자, 썩은 감자. 우리 회계하는 사람은 자격증 취득하기 전까지 감자 드릴까요? 고구마 드릴까요? 하면은 무조건 감자 주세요 하셔야 됩니다. 나중에 자격증 따서 취업하고 나서는 고구마 드셔도 됩니다. 왜냐하면 감자 주세요. 감, 자, 주. 이것이 자본 계정이라는 겁니다. 감자는 소금보다는 설탕에 찍어 먹는 게 낫죠. 설탕도 있습니다. 자, 한번 볼게요. 감자차익, 감자차손, 자기주식 처분이익, 자기주식 처분손실, 주식 발행 초과금, 주식 할인 발행 차금, 매도 가능증권 평가이익, 매도 가능증권 평가손실, 한 이 8가지가 일반전표 또는 뭐 결산 이런 게 나오게 되면 꼭 반대 계정, 예를 들어 볼게요. 자, 여기서 자기주식 처분 손실이 분개의 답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꼭 상대 계정인 자기주식 처분이익을 총계정원장에서 조회를 한 뒤에 문제를 해결하셔야 됩니다. 있으면 꼭 상계 처리하셔야 됩니다. 자, 다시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 문제에서 일단 자기주식 300주네요. 1,500원 주고 샀습니다. 곱하면 45만원짜리네요. 이것을 얼마 받고 팔았다? 39만원 받고 팔았네요. 그러면 현금 36만원까지 크게 문제 없죠. 요거 9만원, 6만원입니까? 한번 볼까요? 45만원, 39만, 6만원이네요. 6만원 손실 입었죠. 이게 자기주식 처분 손실이 된다라는 겁니다. 지금은 자기주식 처분이익이 없다고 알려줬기 때문에 총계정원장에서 자기주식 처분이익을 조회할 필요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대변의 자기주식 얼마? 45만원. 그리고 현금 39만원, 자기주식 처분이익 6만원이 되겠죠. 상대계정이 없다 그러니까 조회할 필요가 없습니다. 자, 이 문제 입력하기 전에 정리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자기 주식은 자기 주식이라는 거, 자본금이 결코 아니라는 거 체크하셔서 넘어가 주시기 바랍니다. 입력하러 가보겠습니다. 11월 8일이네요. 11월 08일. 자, 9번 차변 3번 현금이죠. 현금이 얼마? 390불. 또 차변 3번 자기 주식 처분 손실 금액이 6만원 60불. 그리고 대변 4번 자기 주식입니다. 금액은 45만원. 입력이 끝났으니까 확인. 네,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자, 일반전표 마지막입니다. 10월 26일 연말 불우이웃 돕기 성금으로 현금 300만원을 지급하다. <laughs> 이 전산회계 2급에나 나오는 이런 문제를 출제해 주시고, 아, 이거 참 출제위원님 thank you, <laughs> thank you입니다. 자, 입력 바로 하러 가겠습니다. 아, 뭐 설명도 필요 없네요. 12월 26일 차변 3번 기부금이죠. 기부금. 금액은 얼마? 3불불. 대변 4번 현금이네요. 300만원. 입력 날짜 차변 대변 그랬죠. 아무 문제 없네요. 뭐 아주 간단한 문제고 출제위원님이 연말이 다 돼가서 그런지 서비스 문제 주셨네요. 자, 이름으로써 전산회계 1급 104회 2강 실무 강의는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열공하셔서 꼭 원샷 원킬 하십시오. 수고하셨습니다.